가끔 고양이가 나를 사냥하려는 듯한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숨어 있다가 내가 지나갈 때 나를 확 덮치기도 하고요. 또 움직이는 내 손이나 발을 갑자기 달겨들어서 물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이건 나를 사냥물로 보는 걸까요? 정말 이것이 포식 행동인 걸까요? 이런 걸 놀이공격성이라고 하는 걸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 어린 두 살 이하의 고양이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공격성 문제 중 하나인 부적절한 놀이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사람의 움직이는 다리를 보고요, 뭐 사냥감으로 여기고 달겨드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혹은요, 숨어 있다가 지나갈 때 덮치거나 또 조용히 몸을 웅크리고 천천히 다가오며 스토킹을 하다가 갑자기 확 덮치는, 정말 사냥물에 대한 포식 행동을 하듯이 공격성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것은 포식 행동이나 여러분의 움직이는 손이나 발을 사냥물로 여기는 그런 종류의 공격성은 절대 아닙니다. 사실 이거는요, 고양이의 놀이 행동에 들어갑니다. 정확히는 공격성이라기보다는요, inappropriate play behavior, 즉 부적절한 놀이 행동입니다. 예전에는요, 이것을 놀이 공격성으로 따로 구분하기도 하였는데요, 요즘에는요, 이런 행동을 공격성으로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엄밀히 이 행동은요, 공격성, 즉 공격적인 행동은 아닌 것입니다. 공격성이란요, 상대를 공격하여 멀리 쫓아버리려는 그런 행동입니다. 즉 불편하니까 멀리 가라, 가까이 다가오지 말아라, 이런 언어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람이나 혹은 자신보다 덩치 큰 동물을 사냥물로 보지도 않기 때문에 정말 뭐 자기보다 훨씬 큰 사람을 사냥물로 볼 정도의 모질이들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사냥 행동도 아닙니다. 그저 잘못된 놀이 행동의 일종으로요, 사냥놀이, 즉 유희일 뿐입니다. 단지 고양이의 입장에서는요, 흥미롭고 박진감이 넘치며 즐겁게 노는 것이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공포심도 생기고 괴로움도 느끼며 고통스러운 것일 뿐입니다. 또 간혹 우리와 즐겁게 사냥놀이를 하다가 갑자기 흥분하여 우리의 손을 물어버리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역시 놀이 중에 흥분하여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왜 우리 사람의 어린아이들도요, 어릴 때 너무 즐겁게 또 흥분해서 놀다 보면요, 지나치게 과격해져서 결국은 서로 싸워 상처를 입게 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양이는요, 태어나서 젖을 떼는 시기인 생후 십이 주 정도가 되면은요, 형제 고양이들과 사냥 연습을 하며 놀기 시작합니다. 고양이의 모든 놀이 활동은요, 결국 독립해서 사냥을 하기 위한 예행 연습인 것이거든요. 형제 고양이들과 서로 쫓고 쫓기는 이러한 놀이를 하기도 하고요. 또 서로 달겨들어 물고 떨어지기를 반복하는 레슬링을 하면서 얼마나 물어도 좋은지, 어느 정도 강도로 물면 상대가 안 아파하고 놀이 활동이 지속될 수 있는지를 체득하게 됩니다. 즉 노는 방법을 어느 정도 서로 익히게 되는 거죠.
혹시라도 즐거운 놀이 활동 중에 힘 조절에 실패하여 아프게 물게 된다면은요, 놀이는 그걸로 끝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물어야 이 즐거운 놀이 활동이 지속될 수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체득을 하고요, 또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은요, 아주 아주 어릴 때 입양 혹은 구조되어 우리 실내로 우리 사람과 함께 살기 시작하게 되면은요, 형제 고양이들과 이런 놀이의 언어나 신호를 학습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놀이 활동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또 어느 정도로 물어야 놀이인지를 배울 기회를 못 얻게 되어서 우리 손이나 발을 세게 물게 되는 이러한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로 이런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많이 하는 아이들은요, 통계적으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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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 입양되어 젖병으로 먹여 키워진 아이들이 주로 많고요. 이런 애들이 입 강도 조절을 잘 못하더라고요. 또 품종으로는요, 코숏이나 벵갈, 러블과 같이 입이 살짝 뾰족한 코비 쉐입의 고양이에서 많이 보이게 되고요. 또 나이로는요, 두 살 이전에 어리고 굉장히 활동적인 아이들이 이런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적절한 놀이 행동과 다른 공격적인 행동은요, 공격적인 행동 이전에 하악질이나 어 하고 우는 등의 경고 행동이 있게 되는데요. 이런 부적절한 놀이 행동은 경고 행동이 없으며 정말 조용히 휙 날라와서 물어버립니다. 사냥놀이의 일종이기 때문에 사냥과 유사한 행동을 하며 특징적으로 bunny kicking 같은 뒷발차기 행동 역시 함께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의 또 다른 특징은요, 물린 사람이나 물리려는 사람은 대단히 시끄럽고 부담스러우며 고양이는요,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이때 만약에 보호자인 여러분들이 당황하여 소리를 지르거나 도망을 쳐버리거나 때리는 등의 이런 행위를 하게 된다면은요, 고양이는 집사가 같이 놀아주며 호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고 이런 놀이 행동이 강화되게 되고 더 심각하게 강도를 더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즐거워. 더 세게 물어야지. 아, 즐겁다. 정말 박진감 넘치는 사냥놀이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장난감이 심하게 반항을 하니까는요. 자, 그럼 이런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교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뭐 형제 고양이로 빙의해서 같이 세게 물어서 알려줘야 되는 걸까요? 아, 물론 절대 그렇지는 않고요. 고양이의 언어와 사람의 언어는 다르잖아요. 우선 우리 사람의 손이나 발을 향해서 부적절한 놀이 행동을 하는 아이들은요, 대부분 아주 어리고 엄청나게 활동적인 체육 특기생들입니다. 즉 고양이 중에서도요, 뭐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정말 활동적이며 혈기왕성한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충분한 놀이 활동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은요, 당연히 스스로 더 놀기 위해서 단조롭고 고요한 실내에서 유일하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물체인 여러분의 손이나 발을 향해 놀이를 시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보다 더 열심히 더 많이 놀아주셔야 합니다. 최소한 하루 사 회 이상 각 십오 분씩은요, 지칠 때까지 낚싯대를 휘두르고요, 오뎅꼬치를 흔들며 열심히 충분하게 놀아주어 고양이의 에너지를 충분히 소비하게 해줘야만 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요, 손으로 놀아주어서 손을 사냥물이나 장난감으로 인식하게 두어서는 절대 안 되고요. 또한 레이저 포인터로 놀아주셔도 절대 안 됩니다. 레이저 포인트는요, 잡을 수 없는 물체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 사냥에 실패했다고 생각하게 되어서 오히려 사냥의 욕구를 채우지 못해 여러분을 향해서 실제로 물 수 있는, 실제로 실체가 있는 여러분의 손이나 발을 향해서 그 욕구를 더욱더 풀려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냥놀이의 규칙은요, 어떤 경우에도 고양이의 이빨이 여러분의 손이든 발이든 피부에 닿는 순간에 장난감을 바닥에 그대로 내려놓으시고 십오 분이나 이십 분 정도 다른 데로 가버리시는 겁니다. 아무 말도 아무 신호도 아무 소리도 내지 마시고 놀이가 끝났음을 알리며 그저 조용히 이동하여 문을 닫고 들어감으로써 놀이를 종료시켜버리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네가 물면 놀이가 끝난다고 알려주는 거죠. 만약 여러분이 몸을 피할 곳이 없는 원룸이시라면은요, 화장실로 가버리시면 됩니다. 사실 몇 번만 정확히 한친다면은요, 고양이는 손이나 발을 물면 놀이가 끝난다고 금방 알아차리게 됩니다. 의외로 쉽죠? 그리고요, 매번 같은 장소에 숨어있다가 달겨든 아이라면은요, 그 장소를 피해서 지나갑니다. 침대 밑이나 소파 밑같이 주로 매복하거나 숨어있는 장소를 막을 수 있다면은요, 쿠션으로 막아버리면 더 이상 숨어있다가 공격을 못하게 됩니다. 화장실 등에서 나올 때 공격을 주로 한다면은요, 나올 때마다 키커루 같은 놀이용 장난감을 던져서 고양이의 흥미를 다른 데로 돌려줍니다. 대부분 한두 살 정도의 이런 활동이 심하고요, 두 살이 넘어가면은요, 없어지는 잘못된 습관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만 여러분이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즉 사람의 미운 다섯 살 시기, 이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행동은요, 우리에겐 부적절한 놀이 활동이지만은요, 교정이나 교육의 문제이지 사실 치료의 문제는 아닙니다. 즉 약물을 사용해도 별다른 효과를 보기 어려운 그러한 종류의 공격성입니다. 실제로 공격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안 물리도록 조심하고 안 다치도록 조심하며 아이의 에너지를 적절한 놀이 활동을 통해 풀어주시고 주변 환경을 더욱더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주어서 덜 무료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일단은 최선입니다. 아니면 빨리 두 살이 넘어서 철이 들기를 기다리는 것이 다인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 고양이의 공격성으로 오인받는 부적절한 놀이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